안녕하세요. 건강수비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더루트 알지쓰리 프리미엄입니다. 이 제품은 건강한 면역력과 활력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특허받은 홍삼 제품으로 가족의 건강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먼저 더루트 알지쓰리 프리미엄의 핵심 성분인 RG3 함량을 주목해주세요. 일반 홍삼 제품과 비교하여 120% 높은 RG3 함량을 자랑하는데요. 이 RG3 성분은 홍삼 중에서도 면역력 강화에 매우 효과적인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0.14mg의 RG3 함량을 가진 제품과 달리 더루트 알지쓰리 프리미엄은 35mg의 RG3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더욱 강력한 면역력 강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면역력 증진뿐만 아니라 피로회복, 혈액순환 개선, 기억력 증진, 항산화 효과까지 다양한 건강 증진 효과를 가지고 있어 전반적인 건강 관리에 탁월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피로가 쌓이기 쉬운 직장인이나 체력이 약해지는 부모님, 학습 집중력이 필요한 학생들에게도 매우 유용합니다. 제품의 제조 과정 역시 철저히 관리되고 있습니다. GMP 인증을 받은 제조시설에서 만들어져 품질과 안전성에 대해 믿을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기능식품 인증을 획득하여 신뢰를 더했습니다. 더루트 알지쓰리 프리미엄은 간편하게 복용할 수 있는 형태로 제공되며 언제 어디서나 섭취하기에 좋습니다. 일상에서 간편하게 면역력을 챙길 수 있어 바쁜 현대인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더루트 알지쓰리 프리미엄을 통해 가족의 건강을 지키세요. 면역력 증진과 피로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건강에 대한 문의사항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